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테마피부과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금일은 얼굴에 이제 사춘기 때부터 해서 여드름이 많이 생겨서 흉터가 이제 생기게 되면 얼굴 피부결 자체가 좀 울퉁불퉁하고 또 모공도 확장되면 얼굴 피부결이 좀 안 좋아지시죠. 그래서 그런 흉터에 대한 치료를 갖다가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여드름이라고 하는 거는 피부 표면에 생기는 염증이 아니고 피하 지방을 포함한 진피 가까운 데서부터 전체적으로 일어나는 깊은 부위에서 생기는 염증이다 보니까 염증이 그냥 깨끗하게 아물고 원래 정상 피부로 돌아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염증이 심한 부위는 피부가 이렇게 파인 자국이 남고 피지선이 활발해지게 되면 피지가 배출되는 부위가 팽창이 되면서 모공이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흉터를 갖다가 재생을 시키기 위해서는 진피 쪽에 있는 콜라겐이나 탄력 섬유를 재생을 많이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화학적 박피에서부터 레이저 시술을 갖다가 계속 많이 하고 있지만 과거에 했던 치료들은 시간을 굉장히 많이 내고 또 일상생활에도 굉장히 많이 불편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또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최대한 좀 줄이는 레이저 시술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저희 강남 테마피부과에서는 CO2 fractional 레이저에서부터 스타룩스라는 레이저도 있고 아이콘이라는 레이저를 같이 병행해서 치료를 되게 합니다. 또 계절적으로도 이 겨울철에 흉터 치료하는데 최적의 그런 시간이 되겠죠. 여름철이나 아니면 날씨가 기온이 올라가면 땀도 나고 그래서 치료하는데 좀 불편함을 많이 느끼죠. 그렇지만 요새는 보통 레이저 치료를 하고 나서도 뭐 일주일씩 세안을 못하거나 그렇지 않고 최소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가볍게 세안도 시키고 상처를 갖다가 관리를 잘 할 수 있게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스타룩스라는 레이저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 기계 자체는 과거에 했던 그런 치료보다는 피부의 손상률이 좀 적고 그래서 레이저 치료하고 나서 다음 날부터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저 치료로서 대개 직장 다니는 그런 여성분이나 남성분들도 치료를 잘 받으실 수가 있죠. 그래서 보통 한 2주 정도에 한 번씩 저희가 뭐 한 5번 정도를 연결해서 연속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흉터가 근데 때에 따라서는 깊은 흉터도 같이 이제 섞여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살을 갖다가 좀 더 재생을 시키고 패여 있는 그런 윤곽을 아이콘이라는 레이저로 주변에 이런 울퉁불퉁한 면을 좀 더 깎아내고 피부 자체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아이콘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딱지 같은 게 좀 꽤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얼굴 전체를 하기보다는 흉터가 깊은 그런 부위는 효과적인 레이저를 같이 병행을 함으로써 얼굴의 그런 그 흉터의 개선도가 훨씬 더 높아지죠. 그래서 이 겨울철에 이제 지금 뭐 1월달, 2월달, 3월달까지도 날씨 자체는 여드름 흉터 치료하기 굉장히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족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 확실히 그 윤곽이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갖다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 겨울에 한번 여드름 흉터 치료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